브레인 트레이닝 방법 중에서 최고봉은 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너무너무 파워풀한 뇌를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. 실제로 근육의 반응을 가만히 잘 관찰하고 있으면 거기서부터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그 개구리나 어떤 동물들은 그 비가 오는 것을 예측해서 움직이는 것이 가능한 것처럼 사실은 인간의 근육도 주변 환경과 상황에 따라 이성적으로 판단해보면 예지에 가까운 그러한 반응을 일으키기도 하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정말 소중하게 생각되는 누군가가 어떤 사고를 겪었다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내 근육의 반응이 오기도 한다는 거죠. 실질적인 근육의 반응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근육의 반응을 관찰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해요. 자기 몸을 계속 감지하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정보를 통해서 우리는 정말로 우리한테 중요하고 우리한테 필요한 것에 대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를테면 이제 먹을 거에 대한 거, 먹는 것을 봤을 때 내 근육에 힘이 풀리는지 혹은 근육이 강하게 작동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챔으로 해서 이제 나한테 도움이 되는 음식을 찾을 수가 있어요. 예, 그런 것을 하는 데 있어서 근반응 검사를 직접적으로 할 수도 있지만 계속해서 이제 근육의 반응을 느끼는 훈련을 하다 보면 몸의 반응을 예민하게 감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, 그 감지를 통해서 정말로 나한테 필요한 것, 나한테 좋은 것과 지금 내 몸에 필요 없는 것, 혹은 가까이 해서 안 돼, 멀리 해야 되는 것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. 호흡 명상하고 자신의 움직임 몸에 대해서 관찰을 계속 하다 보니 뭐 예를 들어서 그렇게 좋아했던 뭐 초콜릿이라든지 그렇게 좋아했던 뭐 술, 담배 같은 것들이 갑자기 이렇게 보기만 해도 거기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막 일어나고 막 <laughs> 역겨운 반응이 일어나기도 하는 것, 그런 것들이 사실은 근육의 반응을 관찰하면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현상이거든요. 그래서 이 근육이 가지고 있는 지성은 정말로 어마어마하다고 봅니다. 그것은 절대 뇌와 뗄 수 없는 반응이기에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서 감지하고 활용하는 노력을 한다면은 근육의 반응이 여러분들께는 굉장히 어떤 지혜를 주는 그런 것으로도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게 엄청 뇌 활용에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 아시겠죠? 네. 그렇다면 어떠한 트레이닝을 했을 때 이 근육의 반응을 잘 알고 또 그 부분을 바탕으로 해서 뇌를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라는 것으로도 같이 고민을 할 수 있겠는데요. 중요한 브레인 트레이닝 방법이라고 생각되는 것이 바로 이제 기공과 같은 아주 섬세하면서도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또 이 모든 근육을 동시에 자극하면서 이게 무리되지 않게 움직이는 그러한 활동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. 그게 이제 브레인 트레이닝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활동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 필라테스나 이제 자세 교정이나 여러 가지 기본적인 그 신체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펠델크라이스의 그런 운동치료요법에 대해서 많이 적용을 합니다. 그때 사용되는 것은 미세한 움직임을 감지함으로 해서 그 움직임과 연결되어 있는 뇌 피질의 지도를 변화시키는 접근을 하는 거거든요. 아주 느리고 천천히 이루어지는 이 움직임을 섬세하게 감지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뇌에 매핑된 피질 영역들을 정말로 골고루 활성화시킬 수가 있고, 그 활성화를 통해서 수많은 또 생각지도 못하는 연합작용들을 일으키기도 합니다. 그래서 치유작용이 나타나기도 하고, 또 뇌 기능에 대해서 완전 창발적인 그런 연결성이 나타나기도 하고, 역량이 막 이렇게 <laughs> 생기기도 하고, 아니면 정말로 창의적이고 좋은 발상이 일어나기도 하는 것이죠. 그런 것이 아주 섬세하고 천천히 움직여지는 브레인 트레이닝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손을 정말로 이 손끝의 감각 하나하나를 느끼면서 이렇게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. 손을 천천히 이렇게 쥐어 가지고 이렇게 팔을 움직이고 손을 허리축 옆으로 움직이다가 다시 한번 천천히 이것을 펴면서 손 마디마디 하나하나를 느껴 보시면서 손끝의 느낌에 집중하시면서 손의 각도, 팔의 각도를 집중하시면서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. 그리고 그 움직임으로 인해서 뇌로 전달되는 신호를 감지해 보세요. 이 활동들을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서 하다 보면은 정말로 그 복잡했던 생각들과 나를 괴롭히던 스트레스 반응들이 일시에 사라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이것은 뇌파를 변화시켜요. 뇌파. 몸의 움직임에 집중하는 그 주의를 기울이는 그런 활동은 뇌파를 변화시킵니다. 움직임에 의해서 빠른 주파수 대역의 뇌파는 이제 점점 떨어지게 되면서 알파파 계통의 파장이 이제 나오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 정말 또 권해드리는 여러 가지 활동은 지금의 어떤 몸의 상태를 감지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한번 움직여 보는 거예요. 예. 천천히 팔을 움직여 보시고, 네. 천천히 또 목도 좀 움직여 보시고, 다리도 움직여 보시고, 네. 그 움직임 속에서 섬세한 근육의 신호들을 감지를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하면서 여러분들의 뇌가 원하는 움직임이 나타날 거예요. 근데 그 움직임이 나타날 때 뇌가 원한다는 것은 이제 쉽게 얘기해서 어떤 특정한 신경세포의 자극을 필요로 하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뇌도 기본적으로 그 디폴트 모드 상태, 그리고 굉장히 밸런스 상태에 대한 것을 뭐 뇌도 일종의 이제 자연이니까 <laughs> 이 자연적인 그런 상태, 균형 잡힌 상태를 지향하면서 거기에 필요한 그런 작용들을 사실은 자발적으로 찾게끔 여러 가지 인지나 정서작용들을 만들어내는데, 이제 이런 부분을 하다 보면은 어떤 자세나 어떤 움직임을 했을 때 되게 좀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감각을 느낄 때가 있어요. 그런 부분을 이제 제가 표현하기를 뇌가 원한다고 표현한 거예요. 그것을 여러분들께서 섬세하게 느끼면서 몸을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그 움직임 속에서 이제 뇌에 필요한 자극들이 전달되게 되고 그것으로 뇌는 밸런스를 찾게 됩니다. 이를테면 지나치게 긴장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 긴장을 풀어낼 수 있는 쪽으로 뇌가 움직이게 돼 있고요. 지나치게 이완이 돼 있고 지나치게 좀 다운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이것을 활성화시키는 쪽으로 뇌는 움직이게 돼 있어요. 그 부분에 있어서 이 근육과 상호작용과 이 섬세한 움직임이 대단히 중요한 하나의 그 신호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알고 여러분들께서 이 브레인 트레이닝에 적용한다고 하면 너무너무 파워풀한 뇌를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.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정말 이 브레인 트레이닝 방법 중에서 최고봉은 자유로운 움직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이걸 하면서 이제 노래까지 하는 거죠. 노래도 자유로운 노래. 뭐 가사가 있고 음률과 여러 가지 음정 박자가 정해져 있는 노래가 될 수도 있지만, 하다 보면은 내 몸이 필요한 진동수에 대해서 이제 찾을 수 있게 되고, 그걸 통해서 가슴이 반응한다고 할까요? 이 몸이 감흥하는 그러한 박자와 이 소리의 높낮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.
그것을 찾아가면서 몸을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는 요 브레인 트레이닝을 한다고 하면 이거 자체는 어마어마한 뇌의 변화를 일으키는 강력한 이 훈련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브레인 트레이닝에서 근육을 이제 얘기를 한다고 하면 첫 번째로는 그 단련 측면에서 근육을 강화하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그것이 신체 운동이 뇌의 발달에 도움이 된다, 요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그것을 한 단계 더 나아간다면은 근육의 반응을 통해서 감정적 기억 혹은 정보 이런 것들에 대한 것까지도 감지하면서 여러 가지 그 문제들을 해소한다거나 하는 것을 근육의 반응으로부터 이제 접근해 가는 것도 가능할 뿐더러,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아주 느리고 천천히 움직이는 가운데 자신의 몸을 끊임없이 관찰하고 몸에서 들어오는 신호를 감지하고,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어떤 나의 그 감정적인 느낌을 감지하면은 나한테 지금 필요한, 정말 내가 어떻게 좀 어떻게 하고 싶은 그런 표현들이 몸을 통해서, 소리를 통해서, 다양한 그 몸의 그 표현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는데, 이때 미시적으로 파고들면 근육이 관계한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이런 활동은 전 뇌적으로 뇌를 발달시키는 활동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.